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 이번 영상은 저에게 조금 특별한 영상이 될 것 같아요. 드파운드 하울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올 봄에 이거 데이백 사가지고 너무너무 잘 들었잖아요. 지금도 잘 들고 있고 이번에 감사하게도 에프더블유 시즌 신상이 출시가 되었는데 조금 보내드리고 싶다 이렇게 연락을 주셨어요. 이걸 그냥 단순 선물로 입어도 좋겠지만 신상 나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좀 따끈따끈한 리뷰 겸 이번에 우리님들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 이벤트도 준비를 했고요. 이걸 사실 막 노출을 해야 된다 또는 어떻게 이야기해야 된다 이렇게 뭔가 정해진 건 전혀 없습니다. 그냥 오늘 제가 소개드리는 건 전부 제 주관으로 소개를 드리는 거고 드파운드 신상 중에서 샀으면 이런 것들을 사고 싶다라고 하는 제품들만 골라왔어요. 그래서 하나씩 바로 소개를 한번 드려볼게요. 일단 가장 먼저 드파운드 하면 저는 가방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개인적으로 제가 너무너무 애정하는 이 데이백의 후속작 겨울 버전으로 이렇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양털 느낌의 보송보송한 가방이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기존의 데이백 같은 경우는 패브릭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가볍고, 그리고 제가 이거를 지금 거의 한 사, 오 개월 가까이 써오면서 느끼는 장점은 정말 수납이 대박이에요. 너무 좋아요. 가벼우면서 수납 좋은데 직장인 룩에도 너무 잘 어울리고 정말 어떤 코디든지 휘뚜루마뚜루 쓰기 좋은 가방이거든요. 그래서 이 가방의 겨울 버전이 나온 걸 보고 이거는 솔직히 못 참지 요거를 골라봤어요. 이 디자인이 블랙이랑 브라운이 있거든요. 저는 블랙, 브라운 중에서는 항상 브라운파예요. 약간 베이지 처돌이라 가지고 브라운 컬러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안에는 똑같이 패브릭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무게가 너무너무 가볍습니다. 제가 느낄 때는 데이백이랑 거의 유사하거든요. 수납 공간이 정말 좋고 이 가방이 또 이렇게 파우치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걸 쭉 당겨서 아무도 못 가져가게, 나는 조금 보송보송하고 겨울 느낌 나는 가방 찾고 있어 하시는 분들은 이 가방으로 가시면 될 것 같고, 난 하나 사서 사계절 내내 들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가방 데이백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청바지류에 조금 조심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너무 귀여운 초록초록한 에코백이고요. 너무 귀엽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맨투맨이랑 같은 컬러예요. 진한 초록색인데 색상이 정말 예쁘게 잘 뽑혔어요.
많이 튀는 그런 컬러가 아니고 되게 세련되고 멋스러운 초록초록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 환장하실 그런 컬러거든요. 안쪽에 따로 주머니 같은 건 없고 가볍게 쓰기 좋은 에코백이고요. 저는 이 정도 사이즈 가방이 되게 많거든요. 강아지 산책한다든지 집 앞에 마실룩 근처 뿔뿔뿔 돌아다닐 때 이럴 때는 이 정도 가방이 딱 좋고, 나는 미니 가방 못 쓴다, 난 프로 보부상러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에코백 라지 사이즈고요. 제 기억으로는 이게 스몰 사이즈, 라지 사이즈였던 것 같아요. 크기 차이가 꽤 나죠? 스몰 사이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작은 미니 느낌이고 짐 많이 넣어도 될 것 같은 넉넉한 사이즈예요. 이 아이보리 컬러의 에코백 열 개 받아왔거든요. 이거 똑같은 거 당첨되시면은 보내드릴 거고요. 같이 매요. <laughs> 안에는 짐을 정말 많이 넣을 수 있는 그런 가방이거든요. 패브릭 굉장히 탄탄하고요. 그리고 이 가방은 안에 이렇게 안주머니도 있습니다. 안주머니가 깊어서 제 손 하나 다 들어가는 그 정도 깊이감이거든요. 그리고 이 가방 특징이 이 밑창이 꽤 넓어요. 그래서 물건이 정말 많이 들어가고 물건 다 넣었을 때 좀 두께감이 이렇게 좀 도톰해질 수 있는 일 박 이 일 가방으로도 충분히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대학생분들 노트북 넣고 짐 넣고 이렇게 들고 다니기도 너무 좋을 것 같은 크기예요. 그리고 가방이 밑창은 따로 없어서 지금 딱 봤을 때는 약간 각이 져 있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물건을 넣거나 하면 약간 둥글게 여기가 살짝 이렇게 동그랗게 내려오면서 전체적인 쉐입이 동그랗게 바뀌는 그런 에코백이었어요. 이렇게 메고 이제 학교 가는 거죠. 제가 요즘에 코듀로이, 베이지, 벙거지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번에 코듀로이 모자가 나왔어요. 너무 예쁘죠? 이거 쓰면 약간 스우파 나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모자인데요. 이거를 쓰면 약간 이런 느낌? 얼굴이 싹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얼굴형 살짝 보이면서 갸름하게 느낌 있게 아시죠? 이 챙이 너무 이렇게 뻗치면은 되게 어정쩡한 느낌이거든요. 드파운드 벙거지는 이렇게 딱 내려오면서 머리통 여기가 크지 않은 느낌? 여기도 마찬가지로 드파운드 로고가 있고요. 저는 이 모자 핏 너무 예뻤습니다. 그리고 코듀로이 하나 더 있어요, 여러분. 짠! 드파운드 로고 자수로 돼 있고 뒤쪽에도 드파운드 자수 돼 있고요. 코듀로이 원단이 두껍다거나 뭔가 투박한 그런 느낌이 아니고 되게 얇고 멋스러운 느낌이에요. 브라운 브라운, 베이지 베이지한 그런 느낌이랑 쓰기 너무 예쁠 것 같고 약간 소녀소녀한 그런 느낌도 나고요. 이것도 한번 써볼까? 지금 제가 입은 이 맨투맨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 얼굴이 죽어 보이지 않는 잘 어우러진다 이런 느낌으로 연출이 돼서 저는 이 모자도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이번에 제가 초록? 초록에 미쳤네? 초록초록한 이 모자를 골라봤어요. 색상은 제가 입은 옷이랑 에코백이랑 모자랑 거의 같아요. 제가 얼마 전에 이미스 모자 샀잖아요. 이미스 모자랑 드파운드 초록 색깔 컬러는 약간 요 정도의 컬러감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색상이 딱 확연하게 보이는데 이미스는 조금 더 색바랜 초록이 느낌? 그린 컬러라고 하면은 드파운드는 좀 더 딥하고 좀 선명한 그런 컬러감이에요. 같은 색 다른 느낌. 드파운드 모자 썼을 때는 요런 핏입니다. 앞에 챙 살짝 이렇게 눌러가지고 동그랗게 요런 핏이고요. 이미스 모자는 요런 핏입니다. 좀 다른가요? 전 지금 거울이 멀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드파운드 신상 옷들 한번 소개를 드려볼게요. 이번에 옷들 핏이 다 너무 잘 나왔는데 이 집업 가디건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게 약간 베이지랑 브라운 사이 약간 톤 다운된 베이지 컬러거든요. 집업 가디건이고 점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기장이 제 기억으로 한 오십육 정도 됐었거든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였던 것 같고 오십육이면 제 엉덩이 딱 가려지는 그 정도 핏이에요. 소재는 막 포들포들한 느낌은 아닌데 부드러워요. 그래서 까끌거림 없어서 맨살이 닿아도 불편함 없는 두께감이고 한 십일월 초겨울까지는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쌀쌀해져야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 정도 두께감이에요. 베이지 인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 다음에 제가 받아보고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머플러인데요. 색상 너무 예쁘죠? 색상이 꽤 다양하게 있었는데 저는 딱 보자마자 이거는 코랄로 가야 된다, 무조건 코랄이다 해서 이 컬러를 골랐거든요. 대부분의 옷들이 겨울에는 좀 칙칙하거나 기본 컬러들이 많으니까 머플러로 포인트를 줘도 좋지 않을까. 색상 너무 예쁘죠? 뭔가 얼굴 확 살아나는 그런 컬러감이거든요. 저는 딱 이거 매보고 이거다, 이거 너무 예쁘다 하면서 색상에 정말 감탄했습니다. 목도리 했을 때 몸이 이렇게 뭔가 탁 하면서 무겁다 하는 느낌이 안 들고 가볍고 엄청 부드럽습니다. 울이랑 캐시미어가 블렌드된 그런 원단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얼굴에 닿아도 따가움 전혀 없고요. 핸드메이드 코트 입고 요 목도리 하나 딱 걸치고 이제 나가면 겨울 끝! 이건 제가 막 많이 써본 건 아니라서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살짝 원단이 굉장히 고급스럽거든요. 그러면서도 약간 마찰이 이렇게 닿이는 부분은 보슬보슬하게 실이 조금 올라오는 느낌은 있어요. 이게 나중에 보풀이 될 것 같진 않은데 좀 쓰다 보면 약간의 생활감이 느껴질 것 같은 실이 조금 이렇게 부슬부슬하게 올라오는 느낌은 듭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요 꽈배기 니트. 이번에 드파운드에서 나온 꽈배기 니트는 로고가 여기 특이하게 이렇게 배 쪽 밑에 이렇게 로고가 자수로 되어 있어요. 깔끔하고 얇은 꽈배기 니트고요. 기장감도 많이 길지 않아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골반 조금 밑까지 내려오는 그런 기장감이었고 품이 좀 넉넉해서 되게 편했습니다. 안에 셔츠 같은 거 같이 레이어드해도 예쁠 것 같고 아니면 화사하게 머플러 한 바퀴 딱 둘러줘도 너무 예쁠 것 같고 딱 깔끔한 드파운드 감성 니트입니다.
They say love is free, but it's more than you can see. It's a song, it's a melody, it's the beat of you and me.
그 다음은 여러분 제가 이번 옷들 중에서 가장 가장 마음에 들었던 요 스웨셔츠인데요. 스웨셔츠랑 이번에 이렇게 세트로 제가 스웨셔츠는 그린색으로 고르고 이제 바지는 뭔가 세트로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다른 색으로 코디를 해도 어떨까 해서 두 가지를 골랐거든요. 코디를 해봤는데 컬러를 조금 다르게 해주는 게 조금 더 센스 있는 느낌? 드파운드 감성이 통일된 느낌은 있으면서 약간 일부러 다르게 한 그런 티가 나는 그런 느낌? 스웨셔츠가 일단 핏이 오버핏이거든요. 넉넉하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핏이고요. 시보리 부분이 헐렁헐렁한 건 아닌데 뭔가 짱짱하다거나 갑갑함이 전혀 없어요. 넥라인이랑 소매 라인에 흰색 스티치가 둘러져 있어요. 그래서 정말 나는 one my look으로 그냥 하나 딱 사고 싶다, 드파운드 감성이 뿜어져 있는 그런 옷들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이 스웨셔츠 세트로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기장은 한 삼 부, 사 부 정도 되는 기장이에요. 무릎에서 조금 위로 올라오는 기장감이라서 많이 부담스럽지 않거든요. 정말 헐랭헐랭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고요. 허리에 딱 안착되어 있는 그 정도의 느낌? 그래서 조금 더 단단하게 묶고 싶다 하면 묶으셔도 되고 기존 고무줄로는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입니다. 밴딩이 얇은 게 아니라서 뭔가 안 예쁘다라는 느낌이 전혀 없고 그냥 되게 자연스럽다라는 느낌? 요거 너무 잘 나왔더라고요. 핏이 너무 예뻐. 원단은 쭈리 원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세트는 후드 세트인데요. 조거 팬츠랑 후드 티셔츠입니다. 이거는 드파운드 동그란 로고로 되어 있고 안에 되게 도톰한 기모가 돼 있어요. 완전 한겨울에 입을 수 있는 트레이닝복 세트고요. 바지도 이렇게 기모가 들어있더라고요. 얇게. 제가 사실 지금 시즌이 딱 조금 낮에는 더운, 밤에는 약간 쌀쌀한 그런 날씨인데 지금 제가 딱 요거를 입으니까 와 진짜 따뜻하다, 오히려 더운데? 라고 생각이 들 만큼 따뜻한 겨울 트레이닝복 세트였고요.
맨투맨 기장이 너무 길지 않고 그리고 시보리가 이렇게 일자로 뚝 떨어지는 느낌이라서 아방하고 귀여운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는 그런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후드티입니다. 모자도 큼직하고요. 기모도 들어있고 조금 두께감이 있으니까 좀 밝은 색을 하면 약간 부해 보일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이비로 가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선택을 너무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기모가 들어있으니까 조금 부피감이 생기고요. 아마 겨울에는 아, 따뜻해 하면서 잘 입고 다닐 것 같아요. 통이 작게 나온 게 아니라서 좀 키 크신 분들 그리고 엉덩이나 허벅지에 살이 좀 있다 하시는 분들도 너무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바지 핏이었고요. 오히려 제가 입었을 때도 되게 방방하다? 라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여유있게 입어지는 그런 핏이었습니다. 요거 입으려면 빨리 겨울 와야 되니까 아, 겨울도 얼른 왔으면 좋겠다 싶기도 하고 그러네요. 동글동글하니 너무 귀여운 트레이닝복 세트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드파운드 one brand haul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드파운드 했을 때 약간 모자, 가방, 모자나 가방 같은 거 포인트 아이템으로 딱 가지고 있기 너무 좋은 것 같고 이번에 옷들도 너무 예쁜 거 많이 나왔으니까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우리님들과 같이 쓸 수 있게 이벤트 지원해주신 드파운드 측에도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이벤트는 되게 간단하게 진행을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더보기란에 참여 방법도 자세하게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이번에 에프더블유 시즌이 다 너무 예쁜 옷이 많이 나와서 쇼핑하실 때 장바구니 담아놓으셨다가 한 번에 와장창하고 구매하시라고 이번에 좀 패션하울을 쭈루루룩 올리게 되었는데요. 재밌게 즐겨주시고 장바구니 알차게 담으시길 바라고요. 저는 또 재밌는 일상 영상, 또 다양한 영상들로 여러 가지 차근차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